한국어 능력시험 몇 점?
6급입니다. 네.
아, 박수. 6급.
점은 네, 254점입니다.
박수 쳐, 박수.
네.
어? 토익 910점. 박수. 영어 능력자네.
네.
강원대학교 기계공학과.
예.
씨. 점수. 학점 2.67. 에우, 우. 공부 안 했어.
아니, 그게, 힘들어요.
2.67. 이름.
무함마드입니다. 무함마드입니다.
아살라말라이쿰.
<laughs> 네, 알레이쿰.
세바만.
아, 그런 거 아니고. 그렇지 마시고.
멘지즈나지즘. <laughs> 한국어 능력시험 몇 점?
어, 6급입니다. 네.
아, 박수. 6급.
점은 네, 254점입니다.
박수 쳐, 박수.
네.
킵은 없어요, 킵?
아니요. 기분 없어요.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공부 안 했어요?
네.
알았어.
토픽이면,
어? 토익 910점. 박수. 영어 능력자네.
네.
와, 영어 다 되고, 러시아어 될 거고,
예. 러시아는 기본적인 거 되는데, 막 뭐라고 하지?
되고,
뭐, 교육용이나 뭐 그런, 그 정도는 아닙니다.
강원대학교 기계공학과.
예.
씨. 점수, 학점 2.67. 에우, 우. 공부 안 했어.
아니, 그게, 힘들어요.
2.67.
그때는 영어, 예, 맞습니다.
한국 학생들하고 경쟁하나요? 힘들지, 외국인 친구들은. 근데 토픽 6급까지 공부할 정도면 대단하네.
예.
결혼했어요?
네, 결혼했습니다.
와이프는 어디 있습니까?
고향에 있습니다.
석사 되면 원래 초청할 수 있잖아요.
초청을 몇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거기서 불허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불어가. 왜 그랬을까?
예, 예. 그러니까 너무너무 까다로워졌어요. 옛날보다는 많이. 그러니까 거기서 추가적인 서류도 많이 필요하고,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유도 없이 그냥 불허, 예, 그런 거.
한국에 오기가, 불어. 이유도 없이. 아, 근데 말을 한국인처럼 하지 않아요? 지금? 보니까? 거의 한국인처럼 하는데?
그래? 감사합니다.
이유도 없이 불어가 됐다. 와, 이런 말. 고급 단어, 불허.
감사합니다.
아, 6급의 위용이라고나 할까?
<laughs> 예,
일단은 토익하고, 아, 점수가 너무 좋은데, 왜 아직까지 취직을 못했을까?
예.
우리 친구.
아, 그게 이제 아니요.
눈이 높은 거 아니야? 막 삼성, LG 이런 데 보는 거 아니야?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친구들도 토익, 토플 이 정도 되고 어학연수 1년 정도 다 다녀오고 해도 대기업의 취업이 어렵습니다, 우리나라.
네네네네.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냥 거기 그 취업할 상황은 아니었고, 근데 학부 다음에 바로 제가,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취업 비자 신청 안 하고 바로 석사에 들어가다 보니까, 아, 그렇게 취업에 막 취업 비자로만 뽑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석사?
제가 어디 그 면접 가보면 비자가 취업 비자냐, 아니면 비자에서 취업 구직 비자냐, 그러니까 문제가 없냐, 우리가 그러니까 까다로운 거 아니면 뭐 부담되는 거 그 사람들도 싫다는 거죠.
아, 취업비자 아니야? 아,
제 생각은.
아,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졸업하고 정확하게 와라. 그럼 뽑아주겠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고. 그 기계공학부에서는 뭘 배웠어요?
기계공학부는 정확하게는 저희가 메카트로닉스라고 기계, 전자, 제어공학을 합친 통합한 학과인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컴퓨터 프로그래밍 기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로보틱스 쪽을 하고, 예, 그러니까 제어 쪽을 많이 하죠.
와. 로보틱스 쪽.
그래서 제가 석사에서도 조금 제어를 좀 공부한 적이 있고, 제어라는 게 이제 제어반에서 필요한 그 microcontroller를 좀 더 그 호환을 하게 만드는 거죠. 기계랑 전자 쪽을.
몰라, 잘.
예, 그런 거죠.
얘기해도. <laughs> 어쨌든 그렇답니다.
네.
그러면 어떤 회사에 취업하고 싶어요? 무함마드 씨는?
아, 저는 제 진짜 목표는 풍력 쪽을 하고 싶고요.
뭐?
풍력 발전기, 풍력 발전 쪽.
그런 회사.
예. 안 그런, 예, 연구원 쪽이든 설치 쪽이든, 그러니까 판매 쪽이든 그거랑 같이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우즈베키스탄으로 가능하면 회사를 설립해서
연구원 쪽? 우와, 한국에서 모든 걸 배워서 우즈벡의 사업체를 내서 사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친구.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네, 아, 우즈베키스탄으로 좀 더 들어가고 가려고 하는 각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어요.
아, 우즈베키스탄에 뭔가 꿈이 있는 기업, 우즈베키스탄에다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기업에 취직을 하고 싶다.
예, 예, 네, 안 그러면은 그냥 공대 어떤 회사든 괜찮습니다.
와. 공대 쪽이면 어떤 회사든지 괜찮다.
네, 네, 기계 전자 쪽만 있으면, 예, 저는,
아, 기계, 전자, 제어, 뭐 이런 쪽 있으면,
네네네네네. 맞습니다.
과학을 사랑합니까?
과학이란 다르죠, 공대가.
아, <coughs> 무시합니까?
무시하다는 것보다는 우리가 용어가 중요하니까, 용어의 그 정확성이 중요하니까.
네. 죄송합니다. 많은 공대분들께 사과드립니다.
네.
그 와이프 있어요?
네, 있습니다.
아내를 사랑합니까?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자식들은 있습니까?
네, 아들 한 명 있습니다.
아들 한 명.
네.
보고 싶습니까?
네.
당신이 지금 비자를 변경을 해서 F2 비자를 받게 된다면 초청이 가능합니다.
네. 네. 예, 그거를 진짜 기대를 하고 싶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걸 기대하고 있군요.
네.
불법 하실 겁니까?
불법, 여태까지 불법 안 했습니다.
<laughs> 오케이. 너무 좋아요. 스펙도 너무 괜찮고, 한국어 능력도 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더구나 영어가 910점, 리스닝 460점, 리딩 450점, 토탈 910점.
예. 네.
우리는 지금 현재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무함마드 인재 씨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짜자잔. 감사합니다.
왜요? 인재라는 말 알아들은 거야?
예.
<laughs> 오케이. 너무 좋아. 한국에서의 마지막 꿈은 무엇입니까?
어, 계속 한국에서 남고 싶어요. 계속 한국에서 살고 싶고, 예.
아, 원하는 꿈은 한국에서 있으면서 계속 영주권까지.
귀화는, 네, 귀화는, 네, 못할 수도 있겠지만은, 계속, 예, 예, 예.
아, 귀화까지도 고려할 수 있다. 좋은 회사라면.
네, 네, 네.
우리 대한민국은 당신 같은 인재가 필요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맨 시즌 아지즈. <laughs> 오케이.
예.
좋습니다. 지금까지 갑자기 가평에서 만난 무함마드 씨와의 인터뷰였습니다. 오코짱이 간다!
간다!
<laughs>